큐티인 페이지 21페이지 묵상가이드 빌립보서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. 유럽의 첫 번째 교회. AD 49년경 제2차 전도여행 중이던 바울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. 빌립보는 입지가 좋고 금광이 있어 경제적으로 중요한 도시였습니다. 게다가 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빌립보 일대를 전역한 군인들의 정착촌으로 확장 재건한 뒤 빌립보는 마게도냐 지역에서 로마를 향한 충성심이 가장 강한 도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누가는 빌립보를 마게도냐 지방의 첫째 가는 성으로 소개합니다. 바울은 이곳에서 루디아를 전도했고 그의 집이 다 예수를 영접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. 이것이 유럽의 첫 번째 교회인 빌립보 교회의 시작입니다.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. 빌립보 교회는 대적하는 자들로부터 고난과 괴로움을 당했습니다. 로마에 대한 충성심이 강한 빌립보에서 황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주로 섬기는 일은 반역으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빌립보 성도 중 일부는 자신의 신앙을 차라리 할례파로 가장하는 것이 낫지 않겠다는 회의에 빠지기도 했습니다. 당시 유대교는 허용된 종교 중 하나였기 때문입니다. 이런 갈등은 점차 커져 공동체 안에 원망과 시비를 불러일으켰으며 바울은 자신의 복음 사역에 늘 함께하던 빌립보 교회가 이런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을 에바브로 디도를 통해 전해 듣습니다. 이에 바울은 비록 감옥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빌립보 성도들이 들어야 할 말씀을 편지로 써서 보냅니다. 이 편지가 바로 빌립보서입니다. 바울은 내부의 갈등이나 외부의 박해 등 어떤 문제든지 성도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. 이 능력은 그리스도 부활의 권능이며 그 고난에 참여하는 능력입니다. 따라서 고난이 닥칠수록 교회는 한마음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품고 통과해야 합니다. 그런데 이 예수의 마음은 구원을 위해 자기를 낮추고 죽기까지 복종하는 겸손입니다. 성도가 십자가 지신 주님을 따라 수치와 고난을 잘 받을 때 예수님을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영광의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. 이 예수의 마음이 하나님의 자녀가 품어야 할 단 하나의 마음입니다.